자, 여기에만 자극이 올 수 있게 왔다 갔다 해주시면 됩니다. 안녕하세요. 아프니까 유연성이다의 솔라입니다. 오늘은 골반 교정을 할 수 있는 스트레칭들로 가지고 왔어요. 제가 수업을 할 때 회원님들이 한쪽 골반에 통증을 느끼시는 분들도 계셨고, 이제 동작을 하다 보면 오른쪽 왼쪽 동작 차이가 조금 심하신 분들이 있어서 제가 이 영상을 찍게 되었어요. 제가 서핑을 갔다 왔는데 저조차도 골반이 틀어져 있어서 보드 위에 엎드렸는데 계속 한쪽으로 치우쳐서 계속 빠지더라고요. 음, 그래서 이 영상을 찍으면서 여러분들이랑 같이 골반을 맞추고 그 골반 스트레칭을 하면서 조금 더 부드러워질 수 있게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골반 스트레칭 들어가기 전에 폼롤러로 골반을 조금 문지르고 들어갈 거예요. 폼롤러로 몸을 마사지 해주고 스트레칭을 들어가면 그 동작, 다음 동작을 했을 때 몸이 조금 더 부드러워지고 유연성 같은 거 했을 때 통증을 조금 더 줄여주기 때문에 폼롤러로 몸을 풀어주고 들어간답니다. 자, 폼롤러 가로로 두고 그 위에 골반 올려줄 거예요. 밑에 있는 오른팔을 접어서 직각, 오른다리 나왔으면 오른팔 접어야 돼요. 왼손은 가슴 앞에 바닥 짚어주면 돼요. 이때 팔꿈치 좁게 잡아서 옆구리가 불편하지 않게 팔 조금 더 멀리 놓고 밑에 있는 다리를 쭉 뻗어주세요. 그리고 위에 있는 다리는 모아서 가도 되는데 너무 아픈 사람들은 위에 있는 다리를 접어서 허벅지 앞쪽에, 자, 이때 무릎 안 돌아오게 무릎 세워서 밑에 다리 띄우고 짧게 왔다 갔다. 이때 골반에만 자극이 와야 돼요. 자, 괜찮다 하시는 분들은 다리를 모아서 왔다 갔다 짧게. 음. 이렇게 하면 딱 골반에만 자극이 올 수 있게 열 번 갈게요. 시작! 하나, 너무 아프면 그냥 여기서 정지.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밸런스 잡기 힘든 분들도 있을 거예요. 아홉, 한 개 더, 열. 오케이. 다시 돌아오고 반대로 갈게요. 폼롤러 반대쪽으로 두고 그냥 몸만 비틀어도 돼요. 음. 반대쪽 골반에 놓고 왼쪽 팔꿈치 직각, 오른손 바닥. 밑에 다리 띄우고 다리 들어서 왔다 갔다 해도 되니까 골반에 자극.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올라오세요. 자, 폼롤러로 골반을 조금 풀어줬어요. 조금 더 자극이 오는 쪽이 있나요? 저는 오른쪽에 조금 더 통증이 많이 오더라고요. 제가 골반이 오른쪽으로 많이 비틀어져서 오른쪽에 통증이 조금 더 많이 오는 것 같아요. 어... 음, 사람들은 전부 다 골반이 똑같이 생기진 않았어요. 조금씩 불균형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너무 많이 신경 쓰지 마시고 차근차근 따라오면서 골반을 조금씩 맞춰보도록 할게요.